치매 없는 건강하고 존엄한 노년을 맞이하는 것은 모든 중년의 가장 큰 소망이자 동시에 가장 두려운 미래이기도 하다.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감퇴하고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섭리라고 여기며 두려움 속에 하루하루를 보낸다. 하지만 뇌과학과 김소형 원장의 관점은 이러한 수동적인 태도가 오히려 뇌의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가장 큰 원인일 수 있음을 경고한다. 뇌는 죽는 순간까지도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는 가소성을 지니고 있으며 생활 습관의 교정을 통해 쇠퇴의 속도를 늦추거나 기능을 보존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다. 단순히 유전적인 요인이나 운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선택들이 뇌세포의 생존과 사멸을 결정짓는 핵심 열쇠가 된다. 김소형 원장의 통찰을 바탕으로 뇌를 파괴하는 치명적인 습관들을 분석하고 이를 역전시킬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생활 전략을 통해 맑고 총명한 정신을 지키는 여정을 시작한다. 수면의 질과 뇌의 해독 시스템. 인간의 뇌는 깨어있는 동안 끊임없이 에너지를 소비하며 생각하고 판단하고 움직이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대사 노폐물을 만들어낸다. 이러한 노폐물 중에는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요 원인 물질로 알려진 베타 아밀로이드와 같은 독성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것이 뇌에 축적되면 신경세포를 파괴하는 결과를 낳는다. 수면은 단순히 신체의 피로를 푸는 휴식의 시간을 넘어 뇌가 스스로 청소하고 정화하는 가장 역동적인 생리 활동의 시간이다. 뇌척수액이 뇌세포 사이로 깊숙이 침투하여 낮 동안 쌓인 독소를 씻어내는 글림프 시스템은 오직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만 그 기능이 활성화된다. 따라서 수면 시간이 부족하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것은 뇌 속에 매일 쓰레기를 방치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 김소형 원장의 관점에서 볼 때 50세 이후의 수면 장애는 단순한 불면증이 아니라 몸의 진액이 마르고 화기가 위로 치솟는 신체 불균형의 신호일 수 있다. 나이가 들수록 깊은 잠을 자게 하는 멜라토닌의 분비가 줄어들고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시계가 약해지기 때문에 수면 환경을 더욱 엄격하게 관리해야 할 필요가 생긴다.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을 보거나 TV를 켜두는 습관은 뇌에게 낮이라는 잘못된 신호를 보내어 수면 유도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하고 뇌를 각성 상태로 유지하게 만든다. 이러한 습관이 수십 년간 누적되면 뇌의 해독 시스템은 만성적인 기능 부전 상태에 빠지게 되며 치매 발병 위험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된다. 현대 사회의 중년들은 바쁜 일상과 스트레스로 인해 잠을 줄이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거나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뇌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 7시간 이상의 양질의 수면을 확보하는 것이 그 어떤 보약보다 중요하며 이를 위해서는 철저한 수면 위생 관리가 선행되어야 한다.
침실은 오로지 잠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 빛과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하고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뇌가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길이다. 낮 동안 햇볕을 쬐며 걷는 활동은 밤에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하는 자연스러운 방법이며 이는 뇌의 생체 시계를 정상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잠들기 전에 음주나 야식은 겉으로는 잠을 잘 오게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실제로는 수면의 구조를 망가뜨리고 뇌의 휴식을 방해하는 최악의 습관 중 하나다. 알코올은 뇌를 마취시켜 잠에 들게 할 뿐 실제 피로 회복에 필요한 렘수면과 깊은 수면을 박탈하여 다음날 뇌 기능을 저하시키는 원인이 된다. 또한 야식은 소화기관을 밤새 일하게 만들어 체온을 높이고 뇌가 깊은 휴식 모드로 진입하는 것을 방해하므로 잠들기 최소 4시간 전에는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김소형 원장은 위장이 편안해야 뇌도 편안할 수 있음을 강조하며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섭취할 것을 권한다. 어떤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며 새벽에 일찍 깨거나 밤새 뒤척이는 것을 방치하기도 한다. 하지만 노화로 인한 수면 패턴의 변화를 방치하면 뇌의 노화 속도는 더욱 빨라지며 기억력 감퇴와 집중력 저하가 가속화된다. 수면 무호흡증이나 코골이와 같은 수면 장애가 있다면 이를 단순한 잠버릇으로 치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유지할 수 있다. 수면 중에 뇌의 산소가 부족해지면 뇌세포는 손상을 입고 사멸하게 되므로 기도의 건강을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하다. 중년 이후의 뇌 건강은 밤에 얼마나 잘 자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수면은 뇌의 회복 탄력성을 유지하는 핵심 기둥이다. 규칙적인 기상 시간과 취침 시간을 지키는 것은 뇌의 예측 가능성을 높여 안정감을 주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 주말이라고 해서 늦잠을 자거나 낮잠을 너무 길게 자는 것은 생체 리듬을 교란시켜 월요일 아침의 피로를 가중시키고 장기적으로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된다. 낮잠이 필요하다면 오후 3시 이전에 20분 이내로 짧게 취하는 것이 밤잠을 방해하지 않고 뇌를 상쾌하게 만드는 요령이다. 물론 모든 사람이 매일 완벽한 수면을 취할 수는 없으며 때로는 스트레스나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 잠을 설치는 날도 있을 수 있다. 하루 이틀 잠을 못 잤다고 해서 당장 뇌가 망가지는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상태가 만성적으로 지속되는 것은 반드시 경계해야 한다. 김소형 원장의 조언에 따르면 수면은 뇌를 위한 가장 기본적인 보약이며 이를 소홀히 하고서는 그 어떤 건강법도 효과를 발휘하기 어렵다.
잠을 자는 동안 뇌는 낮에 습득한 정보를 정리하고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는 작업을 수행하므로 학습 능력과 기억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충분한 수면은 필수적이다. 오늘 밤 나의 잠자리는 뇌가 쉴 수 있는 완벽한 안식처인가? 신체 활동 부족과 뇌 혈류량 감소. 인간의 몸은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뇌 또한 신체 활동을 통해 공급되는 산소와 영양분을 바탕으로 기능을 유지한다. 신체 활동이 부족해지고 좌식 생활이 길어지면 심장 박동이 느려지고 혈액순환이 둔화되어 뇌로 가는 혈류량이 감소하게 된다. 뇌는 체중의 2%에 불과하지만 전체 산소 소비량의 20%를 차지할 정도로 에너지 대사가 활발한 기관이기에 혈류 공급의 감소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한다. 운동 부족은 뇌 유래 신경영양인자의 생성을 감소시켜 새로운 신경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기존 신경망의 연결을 약화시킨다. 김소형 원장은 50세 이후 급격히 줄어드는 근육량과 활동량이 뇌의 노화와 직결되어 있음을 경고하며 움직임이 곧 뇌를 깨우는 신호임을 강조한다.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 TV를 보거나 책상 앞에만 앉아있는 생활은 뇌를 굶주리게 만드는 행위와 같으며 이는 인지 기능 저하의 지름길이다. 하체 근육은 제2의 심장이라 불리며 혈액을 펌프질하여 뇌로 올려보내는 역할을 하는데 다리 근육이 약해지면 뇌혈류 장애가 발생하기 쉽다. 따라서 걷기나 계단 오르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과 하체 근력 운동은 단순히 몸매를 관리하는 차원이 아니라 뇌 건강을 지키는 생존 전략이다. 집 안에만 머무르며 활동 반경이 좁아지면 뇌가 처리해야 할 공간 정보와 감각 정보가 줄어들어 해마의 기능이 위축될 수 있다. 해마는 새로운 기억을 형성하고 공간 지각 능력을 담당하는 뇌의 핵심 영역으로 알츠하이머병 초기부터 손상을 입는 부위이기도 하다. 새로운 길을 걷거나 낯선 곳을 방문하는 등의 활동은 해마를 자극하여 뇌의 지도를 확장하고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반면 매일 똑같은 동선으로만 움직이고 신체 활동을 최소화하는 습관은 뇌를 매너리즘에 빠뜨리고 기능을 퇴화시킨다. 운동이라고 해서 반드시 헬스장에 가서 무거운 기구를 들거나 수미터까지 차오르게 달릴 필요는 없으며 오히려 무리한 운동은 관절 건강을 해치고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다. 김소형 원장의 관점에서는 일상 속에서 틈틈이 몸을 움직이는 니트 활동량을 늘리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고 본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청소와 빨래를 직접 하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는 습관이 쌓이면 뇌에 지속적인 자극을 줄 수 있다.
중요한 것은 몰아서 하는 운동보다 매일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관절이 아프거나 몸이 불편하다는 핑계로 운동을 기피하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통증은 더 심해지고 뇌 기능은 더 빨리 떨어진다. 통증이 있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걷기부터 시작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물속에서 걷거나 실내 자전거를 타는 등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심폐기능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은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다. 뇌는 근육과 신경이 서로 긴밀하게 소통하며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활성화되므로 통증을 이유로 움직임을 멈추는 것은 뇌를 포기하는 것과 같다. 신체 활동은 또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염증 수치를 낮추어 뇌혈관 질환과 치매를 예방하는 간접적인 효과도 가지고 있다. 비만과 당뇨병은 치매의 주요 위험 인자인데 규칙적인 운동은 체지방을 연소시키고 혈당 조절 능력을 향상시켜 뇌 건강에 유리한 대사 환경을 조성한다. 운동을 하면 기분을 좋게 만드는 엔도르핀과 세로토닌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어 우울증을 예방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 우울증은 가성치매의 원인이 되기도 하므로 신체 활동을 통해 정신 건강을 챙기는 것은 뇌 건강의 이중 안전장치가 된다. 많은 중년들이 운동의 중요성은 알지만 실천하기 어려워하는데 이는 운동을 특별한 행사가 아닌 밥 먹고 양치하는 것과 같은 일상의 루틴으로 만들어야 한다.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산책하거나 친구와 함께 운동을 하는 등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꾸준함을 유지하는 비결이다. 뇌는 즐거운 감정과 함께하는 활동을 더 오랫동안 기억하고 반복하려 함으로 억지로 하는 운동보다는 즐겁게 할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김소형 원장은 뇌가 좋아하는 운동은 즐거움이 동반된 움직임임을 강조하며 신체 활동을 삶의 활력소로 삼을 것을 권한다. 오늘 나는 내 뇌를 위해 심장이 뛸 만큼 충분히 움직였는가? 정제 탄수화물과 뇌의 염증 반응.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은 뇌를 구성하는 재료가 되고 뇌가 활동하는 에너지가 되지만 잘못된 식습관은 뇌를 병들게 하는 독이 될 수 있다. 특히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이 과도하게 함유된 식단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여 뇌세포에 심각한 타격을 입힌다. 뇌는 포도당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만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면 뇌세포가 포도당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 굶어 죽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를 제3형 당뇨병이라 부르기도 한다.
김소형 원장은 이러한 식습관이 몸속에 염증을 일으키고 탁한 기운인 담음을 생성하여 뇌순환을 막는다고 설명한다. 라면이나 빵, 떡, 과자, 달콤한 음료수와 같은 가공식품은 뇌의 보상 중추를 자극하여 중독성을 일으키고 끊임없이 더 많은 당분을 갈구하게 만든다. 이러한 악순환은 뇌의 시상하부의 염증을 유발하여 식욕 조절 기능을 망가뜨리고 비만과 대사 증후군을 초래하는 원인이 된다. 높은 혈당 수치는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미세혈관이 밀집해 있는 뇌의 혈액순환을 직접적으로 방해한다. 뇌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혈관성 치매의 위험이 높아지며 이는 알츠하이머병과 함께 노년기 뇌 건강을 위협하는 양대 산맥이다. 식사 후에 급격하게 졸음이 쏟아지거나 집중력이 떨어지는 증상인 brain fog는 혈당 스파이크로 인해 뇌 기능이 일시적으로 저하되는 신호일 수 있다. 점심으로 국수나 덮밥 같은 고탄수화물 식사를 하고 나서 머리가 멍해지고 피로감을 느낀다면 이는 뇌가 보내는 경고 신호로 받아들여야 한다. 김소형 원장은 식습관을 바꾸는 것이 뇌를 살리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임을 역설하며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과 채소 위주의 식단을 제안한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먼저 섭취하고 단백질과 지방을 곁들인 후 탄수화물을 가장 마지막에 먹는 식사 순서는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는 지혜로운 방법이다. 뇌 건강을 위해서는 단순히 무엇을 먹지 말아야 하는가뿐만 아니라 무엇을 챙겨 먹어야 하는가도 중요한 문제다. 뇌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인 오메가 -3 지방산이 풍부한 등 푸른 생선이나 들기름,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뇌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베리류 과일이나 녹황색 채소는 뇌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천연 보호제 역할을 한다. 반면 트랜스 지방이나 가공육에 들어있는 식품 첨가물은 뇌의 염증 반응을 부추기므로 가급적 섭취를 제한하거나 피하는 것이 현명하다. 바쁜 일상 속에서 끼니를 대충 해결하려는 태도는 장기적으로 뇌 건강에 막대한 비용을 치르게 만들 수 있다. 편의점 도시락이나 인스턴트 식품으로 끼니를 때우는 습관은 영양 불균형을 초래하고 뇌가 필요로 하는 미량 영양소를 고갈시킨다. 비타민 B군이나 마그네슘, 아연과 같은 영양소는 신경 전달 물질의 합성에 관여함으로 부족할 경우 인지 기능 저하와 정서 불안을 야기할 수 있다. 김소형 원장은 음식이 곧 약이라는 약식동원의 정신을 강조하며 자연에서 얻은 신선한 재료로 정성스럽게 차린 밥상이 최고의 뇌 영양제라고 말한다. 물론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회식이나 모임 등에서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도 발생한다. 하지만 평소 집에서 먹는 식사만큼이라도 건강하게 유지하려는 노력이 쌓이면 가끔의 일탈은 우리 몸이 충분히 감당해낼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식습관의 전반적인 방향성을 뇌 친화적인 쪽으로 설정하고 꾸준히 실천해 나가는 의지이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 또한 뇌의 노폐물 배출을 돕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습관이므로 잊지 말아야 한다. 달콤한 디저트나 자극적인 야식이 주는 순간의 즐거움은 뇌가 망가지는 고통을 잠시 잊게 할 뿐 결국 더 큰 대가를 요구하게 된다. 뇌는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지며 오늘의 식사가 10년 후의 기억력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식탐을 조절하고 건강한 식재료, 본연의 맛을 즐기는 미각을 되찾는 것은 뇌를 젊게 유지하는 미식가의 길이다. 김소형 원장의 조언처럼 소식하고 천천히 씹어먹는 습관은 소화를 도울 뿐만 아니라 뇌 혈류량을 늘려 머리를 맑게 하는 효과도 있다. 나는 지금 미각의 즐거움을 위해 뇌의 건강을 희생시키고 있지는 않은가? 사회적 고립과 인지 기능의 퇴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며 뇌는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진화하고 발달해왔기 때문에 고립은 뇌에게 가장 큰 형벌과도 같다. 은퇴 후 사회적 역할이 사라지고 대인관계가 단절되면 뇌가 처리해야 할 정보량이 급감하면서 신경세포 간의 연결이 약해진다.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고 대화할 상대가 없으면 언어 중추와 전두엽의 기능이 저하되어 판단력과 감정 조절 능력이 떨어진다. 김소형 원장은 사람을 만나고 대화하는 것이 뇌 전체를 활성화하는 고강도의 인지 활동임을 강조하며 고립이 치매의 지름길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한다. 사회적 고립은 단순히 외로움을 느끼는 감정의 문제를 넘어 뇌의 물리적 구조를 변화시키는 위험한 요인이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회활동이 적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치매 발병 위험이 훨씬 높으며 인지 기능의 감퇴 속도도 빠르다. 타인과의 대화는 상대방의 표정과 말투를 읽고 적절한 반응을 생각하며 공감하는 복합적인 뇌 활동을 요구한다. 이러한 과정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자극하여 인지 예비능을 비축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는 나이가 들어 뇌세포가 일부 손상되더라도 기능을 유지할 수 있게 하는 완충작용을 한다. TV나 유튜브를 시청하는 것은 겉보기에는 정보를 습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뇌가 일방적으로 정보를 받아들이는 수동적인 활동에 불과하다. 화면 속의 인물들과 교감한다고 착각하기 쉽지만 이는 상방향 소통이 아니기 때문에 뇌의 사회적 회로를 자극하지 못한다. 하루 종일 집에서 TV만 쳐다보고 있는 생활은 뇌를 바보 상자 안에 가두는 것과 같으며 현실 감각을 무디게 만든다. 김소형 원장은 기계와의 소통이 아닌 사람의 온기를 느끼는 진짜 만남이 뇌를 깨우는 자극제가 된다고 조언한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귀찮고 두려워질 수 있지만 의도적으로라도 사회적 연결고리를 만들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동호회 활동이나 봉사활동, 종교활동 등 정기적으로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모임에 참여하는 것은 뇌 건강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처방전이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취미를 공유하며 타인과 협력하는 과정은 뇌에 신선한 자극을 주고 삶의 의미와 목적 의식을 되찾게 해준다. 친구나 가족과 자주 통화하고 안부를 묻는 사소한 습관도 고립감을 해소하고 정서적 지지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이 된다. 청력 손실은 노년기 사회적 고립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간과해서는 안 된다. 귀가 잘 들리지 않으면 대화에 참여하기 어려워지고 사람 만나는 것을 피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고립의 길로 들어서게 된다. 청력 저하는 뇌로 들어가는 청각적 자극을 줄여 뇌 위축을 가속화시키므로 청력에 문제가 있다면 보청기 착용 등을 통해 적극적으로 교정해야 한다. 김소형 원장은 오감의 기능이 떨어지면 뇌의 기능도 함께 떨어진다는 점을 지적하며 감각기관의 건강을 챙기는 것이 뇌를 지키는 관문임을 강조한다. 배우자와의 사별이나 자녀의 독립 등으로 인해 불가피하게 혼자 살게 되는 경우라도 마음의 문까지 닫아서는 안 된다. 이웃과 인사를 나누고 동네 상점 주인과 가벼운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뇌는 사회적 소속감을 느끼고 활력을 얻는다. 반려식물을 키우거나 반려동물과 교감하는 것도 정서적 안정을 주고 뇌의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하여 외로움을 달래는 좋은 방법이다. 중요한 것은 세상과의 끈을 놓지 않고 끊임없이 소통하려는 자세이다. 사회적 관계 속에서 겪는 갈등이나 스트레스조차도 뇌에게는 문제를 해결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훈련의 기회가 된다. 갈등이 두려워 관계를 피하는 것은 뇌를 온실 속의 화초처럼 나약하게 만들 뿐이다. 김소형 원장의 관점처럼 사람 속에 부대끼며 희로애락을 느끼는 것이야말로 뇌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것이며 건강하게 늙어가는 비결이다. 오늘 하루 나는 누군가와 눈을 맞추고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었는가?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정서적 불안의 관리. 마음의 병은 곧 뇌의 병이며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은 뇌세포를 파괴하는 가장 강력한 내부의 적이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분비되는 코르티솔 호르몬은 기억 중추인 해마의 신경세포를 위축시키고 사멸시켜 기억력을 감퇴시키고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인다. 중년 이후에는 노후 자금, 자녀 문제, 건강 염려 등 현실적인 걱정거리들이 끊이지 않지만 이에 대해 과도하게 집착하고 불안해하는 것은 뇌를 독성물질에 절여놓는 것과 같다.
김소형 원장은 화병이나 울화가 뇌의 기운을 막고 열을 발생시켜 뇌 기능을 마비시킬 수 있다고 경고한다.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낙관적인 태도는 뇌를 보호하는 방패막이 되어 스트레스의 충격을 완화시킨다. 반면 매사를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비관하는 습관은 뇌의 편도체를 과활성화시켜 불안과 공포 반응을 증폭시키고 이성적인 판단을 담당하는 전두엽의 기능을 마비시킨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에 사로잡혀 현재를 즐기지 못하는 것은 뇌 에너지를 낭비하는 가장 비효율적인 행동이다. 명상이나 심호흡, 요가와 같은 이완요법은 교감신경의 흥분을 가라앉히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여 뇌에게 휴식을 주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감정을 억누르고 참기만 하는 것도 뇌 건강에는 좋지 않으며 적절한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고 해소하는 것이 필요하다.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는 것은 큰 축복이며 일기를 쓰거나 예술 활동을 통해 내면의 감정을 표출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김소형 원장은 가슴에 쌓인 응어리를 풀어내야 뇌의 기혈순환이 원활해진다고 조언하며 화를 쌓아두지 말 것을 당부한다. 웃음은 뇌에 산소를 공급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천연치료제이므로 의식적으로라도 많이 웃으려 노력하는 것이 뇌를 젊게 만든다. 우울증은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고 치매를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태이다. 무기력감, 식욕부진, 불면증 등 우울증의 징후가 나타난다면 방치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한다. 중년의 우울증은 단순히 마음이 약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이 깨져서 발생하는 뇌질환의 일종으로 인식해야 한다. 적절한 치료와 생활습관의 개선을 통해 우울증을 극복하는 것은 치매라는 더 큰 재앙을 막는 방파제를 쌓는 일이다. 결국 치매 없는 건강한 노년은 어느 날 갑자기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라 젊은 시절부터 쌓아온 생활습관의 결실이다. 잠을 잘 자고 부지런히 움직이고 건강하게 먹고 사람들과 어울리며 마음을 편안하게 먹는 지극히 평범한 일상들이 모여 기적을 만든다. 김소형 원장의 통찰은 멀리 있는 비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곁에 있는 잘못된 습관을 바로잡는 것에서부터 뇌 건강이 시작됨을 일깨워준다. 50세는 뇌의 노화를 늦추고 인생의 후반전을 준비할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이다. 지금 이 순간부터 나의 작은 선택들이 10년, 20년 후에 나를 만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매일 뇌를 사랑하는 행동을 실천해야 한다. 완벽할 필요는 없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태도가 중요하다. 뇌는 우리가 믿고 노력하는 만큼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는 놀라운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자신의 뇌를 믿고 긍정적인 변화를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이 가장 젊은 날임을 잊지 말자. 지금 내 마음은 뇌가 편안히 쉴 수 있을 만큼 평화로운가?